고린도후서 1장 18절로 22절. 이제 이 계시의 말씀을 봉독할 때에 다 함께 마음의 문을 열고 하나님의 음성을 친히 들으실 수 있기 바랍니다. 하나님은 미쁘시니라. 우리가 너희에게 한 말은 예하고 아니라 함이 없노라. 우리 곧 나와 실루아노와 디모데로 말미암아 너희 가운데 전파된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는 예하고 아니라 함이 되지 아니하셨으니 그에게는 예만 되었느니라. 하나님의 약속은 얼마든지 그리스도 안에서 예가 되니 그런즉 그로 말미암아 우리가 아멘하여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되느니라. 우리를 너희와 함께 그리스도 안에서 굳건하게 하시고 우리에게 기름을 부으신 이는 하나님이니 그가 또한 우리에게 인치시고 보증으로 우리 마음에 성령을 주셨느니라. 여러분, 사람을 평가할 때 가장 먼저 보는 것이 있죠. 저 사람 믿을 만한가? 여러분들이 이제 내 자식이, 내 딸이 사윗감을 데려오고 내 아들이 며느리감을 데려올 때 제일 먼저 뭘 보겠습니까? 요즘 여러 가지 기준들을 많이 따집니다만은 돈이 얼마나 많은지, 재력이 얼마나 많은지, 성격은 얼마나 어떤지, 건강은 한지, 이런 여러 가지 기준들을 봅니다만은 제일 중요한 거는 저 사람 믿을 만한가, 약속을 잘 지키는가, 말이 앞뒤가 맞는가, 그리고 말과 행동이 일치하는가. 신뢰의 문제죠. 신뢰는 정말 중요한 문제입니다. 신뢰가 무너지면 관계도 무너지고 가정도 무너지고 공동체도 흔들리게 되어 있죠. 오늘 본문 말씀에서 고린도 교회가 바울에게 던진 비난이 바로 이것이었습니다. 당신 사도 바울, 당신 말은 예 했다가 또 아니요 하지 않느냐라는 비난을 들은 겁니다. 왜 사도 바울이 이런 비난을 듣게 되었을까요? 그에는 나름대로 배경이 있습니다. 고린도 사람들이 보기에 바울이 약속을 자꾸 바꾸는 것처럼 보였던 거예요. 바울은 원래 계획이 있었습니다. 에베소에서 마게도냐를 거쳐서 그리고 고린도에 들러서 고린도에 가서 좀 머물려고 했던 것이 바울의 계획이었습니다. 바울이 왜 이렇게 전도 여행 플랜을 짰냐면 당시 예루살렘 교회가 굉장히 어려움에 처했거든요. 그래서 여러 소아시아 지역에 있던 교회들이 예루살렘 교회를 위해서 헌금을 모았던 거죠. 구제헌금을 모아서 이 일이 진행 중이었고 사도 바울은 예루살렘 교회를 위해서 헌금하는 일을 대단히 중요하게 여겼습니다. 그러니까 이 사도 바울의 전도 여행은 단순한 여행이 아니라 교회를 섬기는 일이었던 거죠. 그런데 고린도 교회 안에 갑자기 아주 심각한 갈등이 깊어지기 시작했습니다. 사도 바울이 보니까 가만히 두면 더 큰 문제가 되겠다고 생각했죠. 그래서 계획을 바꿉니다. 원래는 에베소에서 마게도냐를 거쳐서 고린도에 들르려고 했는데 계획을 바뀌어서 마게도냐로 가기 전에 고린도를 먼저 한번 들러야 되겠다. 직접 만나서 오해를 풀고 회복하기를 원했던 것이죠. 그런데 상황이 더 급박해지니까 바울은 아예 순회 일정 중에 들른 것이 아니라 그냥 고린도 교회로 급하게 곧바로 가게 됩니다. 그래서 급하게 고린도 교회를 들러서 고린도 교회의 문제를 해결하고 오해를 풀기를 원했는데 바울의 기대와는 다르게 오히려 더 큰 상처로 끝나고 말았습니다. 바울은 심한 모욕을 당했고 바울은 마음이 무너진 채로 돌아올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러니 고린도 사람들 눈을 사도 바울이 왔다 갔다 하는 것처럼 보였던 거죠. 온다고 하더니 안 오고 이랬다 저랬다 한다 이렇게 보인 겁니다. 자, 바울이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여러분 같으면 어떻겠습니까? 그건 오해였다 이렇게 변명부터 늘어놓지 않습니다. 그때 상황이 이래서 그랬다, 여러분들이 오해하는 거다 이렇게 말하지 않습니다. 바울은 놀랍게도 우리 다 같이 고린도후서 1장 18절을 한번 같이 읽어봅니다. 고린도후서 1장 18절, 하나님께서는 신실하십니다. 따라서 우리가 여러분에게 하는 말은 예 하면서 동시에 아니요 하는 것은 아닙니다. 무슨 말입니까? 바울은 지금 이렇게 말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이 지금 내 말의 신뢰성을 따지고 있지만 더 근본적인 질문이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우리의 믿음의 토대는 내 말이나 내 성격이 아니라 하나님의 신실하심에 있습니다. 이 말을 하는 거예요. 여기서 우리가 붙잡아야 할 첫 번째 고백이 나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예는요, 우리의 신뢰 점수 위에 세워지지 않습니다. 우리가 뭐 완벽하게 믿음직해서 하나님이 우리를 붙잡는 것이 아니에요. 오히려 거꾸로입니다. 하나님이 신실하시기 때문에 우리가 다시 설 수 있는 겁니다. 우리의 믿음은 하나님의 신실하심에 있다는 것입니다. 오늘 18절의 개역 성경에는 하나님은 미쁘시다라고 했는데 미쁘시다는 말이 믿을만하다라는 뜻이죠. 신실하다는 뜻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도 살면서 말 때문에 상처를 많이 받죠. 제일 상처를 많이 받는 게 말 때문이죠. 해준다더니 안 해. 괜찮다더니 뒤에서는 다르게 말해. 약속했잖아.
말이 무너지면 마음이 무너집니다. 그리고 우리 자신도 너무도 잘 알죠. 예만 말하는 사람이 아니라는 것을 너무도 잘 알고 있죠. 오늘은 하겠습니다라고 말했는데 내일은 힘이 딸려 못하겠습니다. 그렇게 될 때가 있죠. 정말 사랑한다고 고백했는데 어느 순간 지쳐버릴 때도 있죠. 믿음으로 살겠다고 다짐했는데 현실은 자꾸 우리를 끌어내리죠. 그럴 때가 많지 않습니까? 그러니 우리가 스스로에게도 묻게 됩니다. 나는 왜 이렇게 흔들리는가? 내 신앙은 왜 이렇게 오락가락하는가? 오늘 사도 바울의 본문은 사도 바울은 이 질문을 회피하지 않습니다. 사도 바울도 인정합니다. 그러나 사도 바울은 더 깊이 들어갑니다. 인간의 말은 흔들릴 수 있다. 그러나 하나님은 흔들리지 않는다. 말하는 방식이요, 신학적으로 아주 중요합니다. 바울은 내가 얼마나 신뢰할 만한 사람인지를 증명하려고 하지 않아요. 고린도 교회와 갈등이 깊어지고 골이 깊어지고 오해가 쌓이고, 사도 바울이 고린도 교회를 세웠지만은 자기가 세운 교회의 성도들이 사도 바울을 의심하고 사도 바울의 사도성조차도 의심하고 사도 바울을 비방하고 험담하고 그랬을 때에 사도 바울은 내가 정말 얼마나 신뢰한 사람인지 증명하려고 들지 않아요. 여러분, 내가 얼마나 신뢰할 만한 사람인지를 증명하려고 들려면 끝이 없습니다. 왜냐하면 누구든지 흠이 있거든요. 누구든지 실수하고 실패하잖아요. 그래서 바울은 다른 길을 선택합니다. 뭐라고 합니까? 사랑하는 여러분, 나를 보지 말고 하나님을 보세요. 내 말의 신뢰성을 논하기 전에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그것부터 보라는 겁니다. 오늘날 교회에서도 여러분들 사람 때문에 실망하고 사람 때문에 절망해서 믿음을 저버리고 믿음을 포기하는 분들이 왕왕 있죠. 물론 사람 때문에 받은 상처가 얼마나 크겠습니까? 충분히 인간적으로 이해를 합니다. 심정적으로 이해합니다. 그러나 여러분, 사도 바울의 이 절절한 복음의 말씀을 들어보십시오. 여러분, 나를 보지 말고 하나님은 신실하십니다. 하나님은 미쁘십니다. 여러분, 이게 복음의 방식입니다. 우리 믿는 사람들이 세상 사람들과 다르게 살아야 하는 이유가 여기에 있죠. 우리가 흔히 신앙을 오해합니다. 어떻게 오해하냐면 내가 얼마나 잘 믿느냐, 그게 중심이 됩니다. 그걸 보이려고 해요. 내가 얼마나 잘 믿느냐, 여러분, 그걸 증명하려고 들면요, 신앙이 자꾸 불안해집니다. 오늘 내가 뜨거우면 구원이 가까운 것 같고 내일 식으면 하나님이 멀어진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신앙이 자꾸 흔들리는 거죠. 그런데 바울은 말합니다. 믿음의 중심은 내 마음이 아니다. 믿음의 중심은 하나님이시다. 하나님의 성품이다. 그리고 여러분, 믿음은 감정이나 느낌이 아니에요. 하나님의 신실하심. 하나님은 변덕스럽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약속을 취소하지 않습니다. 여러분, 구약 성경 창세기부터 신약 성경의 마지막 요한계시록에 이르기까지 하나님은 한 번도 약속을 취소하시거나 파기하지 않으셨습니다. 하나님은 예라고 하신 것을 아니요라고 바꾸지 않아요. 여기서 하나님은 신실하시다, 미쁘시다라고 하는 헬라어 말은 단순히 약속을 잘 지킨다는 정도가 아니에요. 여러분, 성경에서 말하는 하나님의 신실하심은요, 하나님의 존재 방식 그 자체입니다. 하나님은 신실하심으로 존재하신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성품 그 자체라는 겁니다. 하나님은 자기 백성을 끝까지 책임지시는 분이시고, 하나님은 한번 관계 맺은 자기 백성으로부터 절대로 도망치지 않으시는 분이시고, 심지어는 우리가 배반해도 하나님은 우리의 연약함을 붙드시는 분이십니다. 그러니 바울은 이렇게 말하는 겁니다. 고린도 교회 성도들이여, 여러분들이 내 말의 변화를 붙잡고 나를 재판대에 세우려 하지만 복음은 그런 인간의 법정에 서지 않습니다. 복음은 하나님의 신실하심 위에 서 있습니다. 이제 바울은 한 걸음 더 나아갑니다. 우리 여러분 19절 20절 한 목소리로 같이 읽어봅니다. 19절 20절 화면에 있는 대로 세 번여로 같이 읽어봅니다. 나와 실루아노와 디모데가 여러분에게 선포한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예도 되셨다가 동시에 아니어도 아니었습니다. 그리스도 안에는 예만 있을 뿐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예도 되고 되었다가 아니어도 되었다가 그런 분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예가 이루어졌다는 말이죠. 여기서 바울의 말은 정말 폭발적인 감동을 주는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예는요, 단지 하늘에서 선언된 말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공언만 하시는 분이 아니에요. 하나님은 절대로 정치가가 아니십니다. 정치인이 아니에요. 하나님의 예는요, 한 인격이 되셨고 한 사건이 되셨습니다. 그 인격이 누구입니까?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시죠. 예수님은 하나님의 예가 우리 눈에 보이도록 오신 분이에요. 내가 너를 인정한다. 내가 너를 긍정한다. 내가 너의 존재를 인정한다. 이 세상에 너는 단 하나뿐인 나의 백성이다. 나의 자녀다. 이걸 우리 눈에 보이도록 오신 분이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하나님의 마음이 무엇인지, 하나님이 우리를 어떻게 대하시는지 그 모든 것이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드러났습니다. 그리고 20절이 결정적입니다. 다 같이 20절 말씀 새 번역으로 한번 같이 읽어봅니다. 하나님의 모든 약속은 그리스도 안에서 예가 됩니다. 그러므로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는 아멘 하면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것입니다. 아멘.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약속이 얼마나 많든지 얼마나 많든지 그분 안에서 예가 된다고 했는데요. 이 말은 우리 인생이 얼마나 복잡하고 상황이 얼마나 다양하든지 간에, 우리의 질문이 얼마나 많든지 간에 하나님의 약속은 예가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기도가 얼마나 갈라져 있습니까? 주님, 이것도 필요하고 저것도 필요합니다. 주님, 죄사함도 필요하고 상처의 치유도 필요합니다. 주님, 우리 가정의 문제도 건강도 미래도 학교도, 여러분, 우리 하나님께 구할 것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바울은 말합니다. 약속이 많아도 길은 하나로 모인다. 그 길 이름이 예수 그리스도이다. 하나님의 예, 하나님의 yes는 결국 내가 너를 사랑한다는 말이죠. 내가 너를 포기하지 않는다는 말이죠. 내가 너를 구원하겠다는 말입니다. 그리고 그 예는 십자가와 부활로 확정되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본문을 붙잡을 때 신앙의 가장 깊은 안정감을 느낍니다. 신앙은 내가 하나님께 예라고 말하는 힘에서 오지 않아요. 신앙은 하나님이 나에게 예라고 말씀하신 그 확정에서 나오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지금 여러분의 삶에 어떤 아니오가 들립니까? 현실이 안 된다고 말합니까? 교회 안 된다고 말합니까? 몸이 안 된다고 합니까? 관계 말합니까? 내 마음이 더 못하겠다라고 말합니까? 바울은 그 아니오를 부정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그보다 더 큰, 그 아니오보다 더 큰 긍정을 선포합니다. 하나님은 신실하시다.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의 약속은 예가 되었다. 여러분, 하나님의 이 예가 여러분 삶 속에 나타나는 모든 아니오를 능가하시고 극복하시고 여러분의 모든 아니오를 예로 바꿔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 성도 여러분, 우리가 흔들려도, 교회가 흔들려도, 이 시대가 흔들려도 하나님의 예는 흔들리지 않습니다라고 하는 이 확신으로 살아가시기를 축원합니다. 추상적인 말이 아니죠. 예수 그리스도는 살아계십니다. 이 땅에 오셨지만 부활하셔서 살아계신 분이십니다. 그러므로 오늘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다시 아멘을 배웁니다. 포기 대신에 아멘, 냉소 대신에 아멘, 자기 연민 대신에 아멘, 주님 제가 다 이해하지 못해도 아멘. 한번 따라합시다. 포기 대신 아멘,
포기 대신 아멘,
냉소 대신 아멘,
냉소 대신 아멘,
자기 연민 대신 아멘,
자기 연민 대신
다 이해하지 못해도 아멘.
다 이해하지
믿습니까? 하나님의 예를 믿으시기 바랍니다. 자, 바울은 1장 18절 20절에서 하나님의 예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이미 이루어졌다고 선포합니다. 그런데 바울은 거기서 멈추지 않죠. 이렇게 말하면 우리 안에 질문이 생기죠. 좋습니다, 하나님. 하나님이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예라고 하셨다는 것은 알겠습니다. 그런데 그 예가 정말 내 삶에도 해당이 됩니까? 내 마음이 이렇게 흔들리는데, 내 믿음이 이렇게 약한데 그 예가 정말 나에게도 확정된 것입니까? 바울은 이 질문을 너무도 정확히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21절로 22절에 가면 이렇게 선포하죠. 우리 21절, 22절 한 목소리로 같이 읽어봅니다.
우리를 여러분과 함께 그리스도 안에 튼튼히 서게 하시고 또 우리에게 사명을 맡기신 분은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께서는 또한 우리를 자기의 것이라는 표로 인을 치시고 그 보증으로 우리 마음에 성령을 주셨습니다. 아멘. 그렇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예가 우리에게 어떻게 적용되고 확정되는지를 보여주죠. 어떻습니까? 여러분들, 우리 QT 해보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QT 할 때 성경을 이렇게 분석을 할 때가 있죠. 그때에 주로 하는 방법 중에 하나가 뭡니까? 주어를 찾는, 이 본문의 주어가 뭔지를 찾는 것이 이 QT 중에 하나의 방법입니다. 주어를 찾는 거예요. 이 성경 말씀이 있는데 이 말씀의 주어가 누구인가? 그래야 성경이 정확하게 보인다는 거죠. 오늘 이 본문 말씀 21절, 21절을 읽어보면 주어가 누구입니까? 여기서 주어는 딱 한 분밖에 없어요. 누구죠?
하나님,
하나님입니다. 처음부터 끝까지 주어는 하나님입니다. 주어는 바울이 아니라 하나님입니다. 여러분, 신앙의 주어는 내가 아닙니다.
아멘.
신앙의 주어는 누구라고요?
하나님,
하나님이세요. 여러분, 이걸 분명히 아시기 바랍니다. 내 믿음의 주어가 누구인가? 내가 되어서는 안 됩니다. 믿음의 주어가 내가 되기 시작할 때부터 나의 믿음은 정말 흔들릴 수밖에 없고요. 나의 믿음은 끊임없이 추락할 수밖에 없습니다. 여러분들, 믿음이 없는 사람들은 대개 어떻게 생각하는 줄 아시죠? 믿음이 없는 사람들은 항상 내가 하나님을 어떻게 생각하는지가 중요합니다. 꼭 그렇게 생각해요. 나는 하나님을 이렇게 생각한다. 나는 예수를 이렇게 생각한다. 나는 성령을 이렇게 생각한다. 믿지 못하는 사람들, 지식으로는 알지만 하나님을 정말 믿지 못하는 사람들은 내가 하나님에 대해서 어떤 생각을 가지고 있는지가 중요하고요. 내가 하나님에 대해서 어떤 판단을 내리는지가 중요합니다. 그리고 믿음의 초보자들도 대부분 그렇습니다. 내가 하나님을 어떻게 생각해야 되지? 이게 중요합니다. 이게 궁금해요.
그러나 여러분, 진짜 믿는 사람, 진짜 믿음이 성숙한 사람은요, 하나님이 나를 어떻게 생각하는지가 중요해요. 주어가 하나님이에요. 하나님이 나를 어떻게 판단하시는지, 하나님이 어떻게 나를 사랑하시는지, 하나님이 나를 어떻게 인정하시는지, 이것이 자기 인생의 중요한 문제가 됩니다. 항상 하나님이 주어입니다. 여기 계신 여러분, 우리 주인들교회 성도님 한 분 한 분이 하나님을 주어로 삼는 신앙인이 되신 줄로 믿습니다. 바울은 지금 신학적으로 아주 중요한 진리를 말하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의 예는 내가 만들어내는 확신이 아니다. 내 믿음이 만들어내는 것이 아니다. 하나님이 친히 내 안에 새겨 넣으신 확증이다라고 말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신앙이란 내가 오늘 확신이 있으니 구원받았다가 아니라 하나님이 나를 붙드셨기에 내가 오늘도 구원받은 삶으로 산다라는 것입니다. 네 가지를 얘기하고 있어요. 하나님 어떤 확정을 주었는지. 첫 번째, 우리를 굳게 세우신다고 했습니다. 신앙은 흔들리지 않는 내 마음이 아니라 흔들려도 다시 붙잡히는 방향이라는 거죠. 자, 바울이 쓰는 말, 굳게 세운다, 굳게 세우신다, 굳게 한다, 견고하게 한다. 이 말은 기초를 단단히 놓는다라는 뜻이죠. 건축적인 용어죠. 확정한다, 흔들리지 않게 세우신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모래 위에 세우는 게 아니라 반석 위에 세우신다는 것이죠. 근데 바울이 굳게 세운다고 할 때 흥미롭게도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를 여러분과 함께 그리스도를 향하여 굳게 세우신다고 합니다. 두 가지가 있죠. 첫 번째는 함께입니다. 나를 혼자 세우는 게 아니에요. 함께, 우리를 여러분과 함께 그리스도를 향하여 굳게 세우신다. 하나님은 나 혼자만 세우지 않습니다. 우리를 여러분과 함께 세우십니다. 성도 여러분, 신앙이 흔들릴 때 우리가 가장 쉽게 속는 거짓말이 무엇인지 아십니까? 너는 혼자야 하는 거짓말입니다. 너 같은 사람은 교회에 있어도 소용없어. 너만 그런 거야. 여러분, 그런데 바울은 단호하게 말합니다. 아니다. 하나님은 함께 세우신다. 함께. 두세 사람이 있어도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모인 곳에는 함께 세우시는 분이 하나님이시요, 예수님이시요, 성령님이십니다. 믿음은 개인의 자존심이 아니라 공동체 안에서 함께 붙드는 은혜입니다. 그리고 그리스도를 향하여 굳게 세운다고 했습니다. 신앙의 핵심은 내 마음이 항상 단단해지는 것이 아니라 방향이 그리스도를 향해 맞춰지는 것이죠. 오늘 마음이 약해도 방향이 그리스도를 향해 있다면 그게 믿음입니다. 오늘 눈물이 나고 오늘 낙심하고 오늘 아니오가 들려도요, 그리스도께로 다시 돌아서는 것, 그리스도를 향해 굳게 서는 것, 그것이 믿음입니다. 여러분, 어떤 날은 기도가 약해서 말이 안 나올 때도 있죠. 그때 하나님은 왜 이렇게 약하냐고 꾸짖지 않으십니다. 하나님은 이렇게 일하십니다. 괜찮다. 너를 그리스도께로 다시 향하게 하겠다. 다시 세우겠다. 이게 하나님의 예이죠. 하나님의 예가 우리 삶에 작동하는 방식입니다. 그리고 또 기름을 부으셨다라고 하시죠. 기름을 부으셨다. 기름을 부으셨다. 원래 구약 성경에서 기름 붓는 것은 목사나 선지자나 왕 같은 제사장, 선지자, 왕 같은 그런 특별한 직분에게만 기름을 부었습니다. 근데 바울은 사도에게만 기름 부음이 있다고 말하지 않습니다. 그는 공동체 전체를 향해서 말하죠. 우리에게 기름 부으셨다고 했습니다. 기름은 여러분 돌봄의 상징입니다. 기름은 돌봄의 상징이에요. 기름에는 여러분 상처를 치유하는 그런 효과가 있죠. 기름에는 향기가 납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기름은 또 피부를, 얼굴빛을 곱게 하죠. 그런 의미가 이 안에 다 들어있습니다. 주님께서 우리에게 기름 부으심으로써 우리에게 예라고 말씀하시죠. 우리의 상처를 싸매주시고 또 우리의 피부를, 얼굴빛을 밝게 하시고 또 우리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향기가 나게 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하나님이 우리 삶 속에 주시는 예의 확증입니다. 그렇게 하나님은 우리를 돌보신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기름을 바르듯이 말씀하십니다. 너는 내게 소중하다. 너는 나에게 속했다. 너는 나의 사랑의 대상이다. 하나님의 기름 부음 은혜는 우리의 상처난 자존심을 회복시키고 굳어진 마음을 풀어주고 냉소로 굳은 얼굴에 다시 따뜻함을 돌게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인치셨다고 해서 인치셨다. 도장을 찍었다는 말이죠. 도장을 찍는다는 말은 소유와 보호를 의미합니다. 여러분, 문서에 도장이 찍히면 어떻습니까? 이 문서는 이 사람에게 속한다는 뜻이죠. 여러분, 봉인이 되어 있으면 그 사람이 아니면, 그 대상자가 아니면 그 봉인된 봉투를 함부로 열 수가 없죠. 성도 여러분, 우리 인생에서 가장 두려워하는 것 중 하나가 이것 아닙니까? 버려질까 봐. 혹시 버려지지 않을까? 사람들에게는 버려지는 두려움이 있습니다. 관계에서 밀려나는 두려움이 있죠. 실패한 뒤에 외면당할까 봐 두려움이 있습니다. 근데 하나님은 우리에게 인치심으로써 말씀하십니다. 나는 결코, 결단코 너를 버리지 않는다. 너는 내 것이다. 하나님의 예는 여러분 감정이 아니라 이렇게 하나님의 뚜렷한 표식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하늘에 도장을 찍으신 거예요. 이 사람은 내 것이다. 너는 내 것이다. 이게 하나님의 yes입니다. 우리가 잘했을 때만 찍어주시는 게 아니에요. 참 잘했어요 도장 찍어주는 게 아닙니다.
오히려 우리가 무너질 때에 하나님은 더 분명하게, 더 선명하게 말씀하십니다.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내가 너를 지킨다. 더 잘해라가 아니라 내가 너를 지킨다. 세상에는 여러분 인장이 깨어지는 일들이 있죠. 신뢰가 깨어지고 약속도 깨어지고 사랑도 깨어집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이 인치심은 깨어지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예는요, 내 실수보다, 내 실패보다, 내 죄보다 더 크기 때문입니다. 이걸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성령을 보증으로 주셨다고 했습니다. 이건 계약금 주신, 보증을 주셨다고 했는데 계약금 주시는 것다 그것과 같은 말입니다. 계약금을 선불로 지급해 주셨다는 거예요. 무엇을 주셨다는 겁니까? 성령을 보증으로 주셨다고 했습니다. 이 보증이라는 말은 상업적인 용어죠. 계약금, 선금, 보증금 같은 말인데 계약금을 줬다는 말은 무슨 뜻입니까? 내가 반드시 이 거래를 완성시키겠다는 뜻이잖아요. 중간에 취소하지 않겠다. 끝까지 책임지겠다는 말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무엇을 계약금으로 주셨습니까? 성령을 계약금으로 주셨습니다. 하나님은 이렇게 말씀하시는 겁니다. 내가 너를 구원하기로 한 약속, 내가 너를 새롭게 하기로 한 약속, 내가 너를 끝까지 붙들기로 한 약속, 내가 이미 계약금 지불했다. 중간에 절대로 발 빼지 않겠다. 성령의 보증이 어디에 주어졌다고 바울은 말합니까? 우리의 마음에. 그러니 여러분, 신앙은 머리로 하는 교리가 아닙니다. 마음의 중심에서, 우리 삶의 깊은 곳에서 하나님이 우리를 붙드시는 실제입니다. 그래서 성도 여러분, 우리가 흔들릴 때 이렇게 말할 수 있죠. 내 마음이 지금 약해도 하나님이 이미 성령을 주셨습니다. 내가 지금 의심해도 하나님은 이미 계약금 지불하셨습니다. 내가 지금 방향을 잃어도 성령께서 다시 그리스도께로 나를 향하게 하실 것입니다. 이것이 보증의 은혜입니다. 여러분, 우리 신앙은 내가 끝까지 버티는 의지가 아니라 하나님이 끝까지 책임지시는 은혜 위에 서 있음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자, 하나님이 이렇게 yes라고 했으니까 우리는 이제 어떻게 해야 됩니까? 우리는 이제 어떻게 해야 됩니까? 우리는 아멘 하면 됩니다. 하나님의 yes에 아멘으로 화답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말은 흔들릴 수 있습니다. 마음도 흔들릴 수 있습니다. 계획도 관계도 신앙도 심지어 흔들릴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바울은 말합니다. 하나님은 흔들리지 않으신다. 하나님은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에게 예라고 하셨고 그 예를 성령으로 우리 마음에 인치해 주신다. 그러니 우리 오늘 이렇게 결단하십시다. 세상이 아니요라고 말하는 그 자리에서 나는 하나님의 예를 붙들겠습니다.
그리고 예배당에서만 아니라 우리 내 삶 속에서도 따뜻한 손 하나, 용서의 한 걸음, 정직한 한마디로 살아있는 아멘이 되겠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예는 오늘도 유효합니다. 하나님, 오늘도 여러분을 향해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탄생하신 예수님 안에서 예라고 말씀하시고 앞으로도 계속 예라고 말씀하실 것입니다. 그 하나님의 예에 아멘으로 응답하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신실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예라고 말씀하시는 주님의 말씀을 다시 붙잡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우리의 말과 마음은 흔들리고 약속은 자주 부족하지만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주님의 약속은 변하지 않는 예가 됨을 믿습니다. 성령을 보증으로 우리 마음에 주셔서 끝까지 책임지시는 주님을 의지합니다. 이제 우리 교회가 말로만 아멘하지 않게 하시고 삶으로 아멘하게 하옵소서. 이번 주도 세상이 아니오라고 말하는 자리에서 하나님의 예를 선포하며 살아가는 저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